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돌밭에 와서 돌 예쁜 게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돌 봐요. 이거 진짜 멋있나요? 미색에다가 문화생인데, 와, 정말 이거 좋습니다. 이게 뭐 쌀 한 10kg? 한 10kg 좀 되겠네요. 아, 돌이 진짜 멋집니다. 아, 진짜 이거는 가져가면 참 진짜박이에요, 진짜박이. 미색이 이렇게 뭐 자원생을 이렇게 만들어놓은 게 있습니까? 없어요. 와, 바닥도 예쁘고 완전 산이에요, 산. 아, 정말 예쁩니다. 와, 멋집니다. 한 20kg는 안 되고 한 10여 kg는 되겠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금방 비가 많이 왔는데, 물이 갑자기 없어요. 아, 이거 보시라. 이게 뭐라 하냐면요. 아, 진짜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말도 안 되고 이렇게 보면 무슨 구멍이 파였어요. 뭘 파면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나.
무슨 동물이가 샘에 운물에 물 먹으러 온다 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예쁩니다. 정말 예쁘네요. 정말 좋네. 이렇게 봐야 돼. 이거는 아무리 생각하도 뭐라는 우물이 있고, 이렇게 보면 고낭이 구름도 되고 고낭이도 되고 뭐 한때장 여기 꼬리가 있고요. 이거 머리, 지 머리, 몸뚱이군요. 이거 발. 아, 정말 이거. 근데 고낭이가 밥 먹으러 오는가 봐요. 밥 먹으러 오는지 물 먹으러 오는지 여기 물이 걸려 있어요. 정말 고낭이 맞아요. 꼬리가 있어요. 꼬리도 있고 이거 발이래요. 발. 이게 지, 머리. 고낭이가 어떻게 먹을 거 없으면 구멍을 이렇게 파놨는지 모르겠습니다. 물은 깨끗한데 한번 날이 가물었어요. 아, 물이 없어요. 아, 이거 화강석이 진짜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엎어가다 보자. 엎어가다 보면, 아, 진짜 멋있다.
정말 예쁩니다. 호박색의 무늬가 이렇게 예뻐요. 이거는 뭐라 하늘에 얼음이 얼었다 하다 하늘에 눈이 내립니다. 이제는 조금만 더 있으면 눈이 이렇게 내려요. 와, 정말 예쁘나? 눈 내린 돌. 호박색 눈 내린 돌. <laughs> 이름도 좋다. 이거는 뭔지야. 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데, 이것도 보면요, 동물이 한 마리 있어요. 아, 돌마다 어떻게 동물이가 이렇게 있는가 보면, 아, 이거는 또, 이거는 문화생이 미색인데요. 미색인데, 아주 문양이 진짜 너무 예쁘게, 와, 정말 예쁘다. 아, 정말 예쁘죠? 아, 어떻게, 이렇게 놓고 볼까? 아, 진짜 미색이 진짜 좋아요, 이게. 아, 정말 예쁘다. 예쁘죠? 어제 놔뒀다가 마땅한 거 없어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이렇게 의아시부터 이렇게 잘생겼어요. 아, 정말 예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돼요, 저거. 미색에다가 문안색인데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와.
아유, 지금은 다리가 이렇게 걸어서 운동을 할까니 예쁜 것도 보고 댕기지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나이도 먹고 이러면 다리가 아프면 못 댕기고 구경도 못해요. 옛날에 할머니들이 젊으실 때 좋다, 그 소리가 맞아요. 젊으실 때 좋다. 젊으실 때 걸음도 걸고. 아, 이거는 어떻게 돼가지고 별이 뺑 돌아가면서 물가 잘 때 있는데, 그렇고 사만 보고 갈려 할 거니 아직도 나도 보고 가라고 말하는데 좀 보고 가려지, 보고 가려지. 야도 잘생겼는데, 아, 나는 아주 강물이 얼어서야 진짜 예쁩니다. 진짜 예쁘네요. 새가 똥을 싸놓고. 아, 야도 예쁘네요. 아, 정말 예쁩니다. 야는요, 뭐라는지. 옆으로 보면 꽃 이파리 같이 되고 호박색인데요. 옆으로 보면 꽃 이파리 같이 되고 또 뭐라 해야 돼? 꽃 이파리 같이 피직하지 않느냐? 꽃 이파리 같이 되고. 아, 정말 나는 뭐라 하는 날이 어마어마 가물으면요 불이라 불 그렇잖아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예뻐요. 이것도 예쁩니다. 와, 화박색이 진짜 보라색이 예쁘네. 아이고, 이게 아주 있잖아요. 아이고, 와, 이거 커서 나가. 한번 앉아보자. 와, 정말 니 멋있다. 정말 멋있네. 아이고, 야는 뭐라 이제 이게 한마디로 써야 돼. 손이야, 손이야. 구독자분, 구청자 여러분, 이게 야가 손이래요. 뭐든지, 어? 이렇게요. 이렇게 가야 되죠. 가야 되면요, 말하면 이렇게 안 차려면요, 이렇게 선이래요, 선. 아? 와, 정말 예쁩니다. 아? 누구한테는 이것도 한번 만들려면요, 깎아달라면 돈 들어가지만 그렇게 하기 힘들어요. 정말 예쁩니다. 와. 아, 한번 떨어져 볼까? 떨어져 보면, 떨어져 물 한번 뿌려보고. 아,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또 돌려보자. 이렇게 보는 게 제일 예쁘네. 아, 정말 예쁩니다. 어느 손가락. 아, 정말 예쁩니다. 돌이 하도 커가지고요. 아, 이것도 여기서요, 뭐 돌이 이렇게 손도 나오고 발도 나오고 그림이 예쁘게 나네요. 정말. 아, 이거는 뭐라 하나, 발바닥 같은데 뭐 이런 거 보고는 좀 희한하죠. 아, 내가 그림이 발이라고 보는데 모양이 아주 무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 돌도 예뻐요. 이것도 이 돌 뭐냐면 눈꽃이. 아이고, 한번 보자. 너도 여기 가서 좀 기다리고 있어봐라. 아이고, 아이고, 팔이야. 야가 예뻐요. 야도 진짜 예쁜 돌이네. 몰라 그렇지. 야가 미색에다가 눈 어린 돌. 다 보고 갑니다. 야, 돌도 예쁜데. 보려나? 아유, 야도 예뻐요. 예쁘지?
색깔이 빨갛다가 예쁘다 그러지. 별로 예쁜 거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엄마. 예쁜 건 모르겠는데, 돌이 빨가서 예쁘다. 예쁩니다. 아이고, 이건 날이 가면서 산이 빨갛다는 산도 이뻐요. 예쁘죠? 안개가 끼어서 하늘이 뿌해요. 안녕 가십시오. 다음에 또 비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